어머, 이게 보단가. 여기 오는 사람들은 꼭 한 번씩 여기 앉더라. 어. 핑 누가 아니네? <laughs> 무슨 옷이야 근데 이거? 무슨 옷이에요? 라라라라라라라라. 그만 만져요? <laughs> 아니, 이거 봐. 마우스가 저절로 간다니까요? 나만 그런 거 아니지요? 이거는 어쩔 수가 없어. 이 사람 본능이라는 게 그 점이 보이면은 손이 자동으로 가잖아요. 그거랑 똑같아. <laughs> 아, 가렸어. 흑두야 이제. <laughs> 내가 다 문질러 놨거든. 아, 님들 궁금한 게 비타민C 있잖아요. 이거 유통기한인지 소비기한인지 지나버리면 어떻게 돼요? 나 유통기한 지난 거 먹은 것 같아. 유통기한인지 소비기한인지 뭔지 모르겠는데 먹었어요, 방금. 어떻게 돼? 곰팡이 핀 거 아니냐고? 아이, 뭘 곰팡이가 펴요. 아이, 이게 포장 낮게 포장 잘 돼 있어요. 이거 들려봐요? 들리죠? 요런 걸로 돼 있었습니다. 아, 소화불량하고 설사 정도? 되게 가볍게 얘기하네? <laughs> 비타민C는 산화가 잘 될 텐데. 나 죽어? 에이, 설마 죽기야 하겠어. <laughs> 잘 가라. 일단은 버리겠습니다. 에, 아니, 나 비타민이 없어서 나가질 않으니까 먹어본 거거든요, 또. 근데 보니까 유통기한이 지났네? 25년도 1월이니까 1월 29일. 1월 29일이면은 거의 2월이랑 마찬가지잖아요. 그럼 5개월 정도 지났다고 보자. 그럼 괜찮지 않을까? 썩은 거 아니냐고? 아이, 아닙니다, 아닙니다. 핑이 없다? 저기요? 1파티 누구야? 어? 어? 뭐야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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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게임이 멈췄던 거였어? 뭐야? 뭐야? 어, 뭐야? 어? 뭐야? 뭐야 이거? 어, 뭐야? 어? 뭐야? 뭐야? <laughs> 나 보라색 깐부. 일로 와. 우리 깐부야. 야! 깐부야! 남 좀!
깐부야, 살아. <laughs> 미안해요. <laughs> 아! 이게 무슨 일이야? 에이, 뭔 일이야 이거. 아니 오늘 심심하지 말라고 아주 그냥 빅 이벤트를 아주 그냥 오지게 하고 있네.
빛의 가디언이야.
뭐야? 저분 두 번 뒤졌어요? 일어나세요 용사요. 진짜로? 보여요 이제. 근데 우리 모두 죽을 거야. <laughs> 우린 다 죽을 거야. 아, 우리 동네 용사 없다. 용사가 없다면 용사가 되라. 아니 미친. <laughs> 님들 그거 저가 반짝하고. 네. 와, 깼다. 나이스. 아. <laughs> 이거 두 번 찍기. 살아서 보자! 뭐야, 밥 먹으러 왔어? 야, 만찬 지원 써놔, 만찬 지원. 만찬 지원 쓰면 오겠지. 만찬 지원. 꼭지스 옷이 없다고? <laughs> 당신 또 꼭지가 만져지고 싶은 거야? 아, 또 그런 마음을 몰랐네, 내가. 잉! <laughs> 우리 집 밥. 뭐요? <laughs> 아유, 차린 건 없지만 많이들 드세요. <laughs> 미쳤어! 내가 주인이야, 당신이 주인이 아니라고. <laughs> 음식은 누가 했나요? 아이, 제가 좀 고생 좀 했죠. 많이들 드세요. 미쳤나봐. <laughs> 이 사람들. 아유, 전 또 저기 못생긴. 뭐요? 사람이 한 줄 알고. 아이. <laughs> 너네 둘 다 나가. <laughs> 나가 이 자식들아. 나가 이씨. <laughs> 출발하죠.
내가 없어져 볼게.
아니네. 한 분도 안 드셨다.
하나, 둘, 셋, 얍.
아, 드시겠지? 뭐야, 어디가? <laughs> 밥 먹으려다가 이거 눌렀는데?
하나, 둘, 셋, 얍.
<laughs> 밥 먹다가 쑥 들어갔는데? <laughs> 아, 미쳤다.